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한 주를 정리하는 이야기를 해야 하는 시간인데 오늘 6시쯤 일어나서 영상을 만들려고 폼을 잡았는데 급하게 일이 생겨서 처리를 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오늘 영상은 패스를 하려고 했는데 요새 유튜브를 시작하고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최고의 페이스라서 아무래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요. 이게 밤늦게 업로드를 하면은 조회수가 잘 안 나와서 내일 아침에 공개가 되도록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신경이 곤두서서 급피로가 몰려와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테슬람 입장에서 아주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주관적인 한 주의 이야기와 계좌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장은 반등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상이 망할 것만 같은 분위기였는데 상황이 반전되는 걸 보면서 제 입장에서는 정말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예측이라는 건 할 수가 없는 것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이번 하락장이 끝나가는 것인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하락장을 대비한 현금에 대한 중요성을 제대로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비록 현금이 없어서 배당주들을 모두 팔아서 분할 매수를 하는 방법을 선택했지만 앞으로도 같은 방법으로 대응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현실은 제 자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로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는 하락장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 입장에서 가장 큰 이벤트, 테슬라의 어닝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은 정말 거지같이 나왔지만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반등했고 일부는 또 일론 머스크가 혀로 주가를 올렸다고 평가를 하기도 하지만 테슬라의 장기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바라는 미래에 대한 준비 상황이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앞으로 계획된 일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1분기 어닝에 대한 요약을 해보면 제일 먼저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도지와 저 혹은 연관된 다양한 것들을 공격하는 시도가 많았지만 미국을 대상으로 하는 사기는 지속 불가능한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말을 했고, 만약 미국이 침몰한다면 우리 모두가 함께 침몰하게 된다. 그래서 도지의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다. 도지나 일론 머스크를 향한 시위의 진짜 목적은 사기를 통해 받던 돈을 도지가 못 받게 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저는 자세한 거는 잘 모르겠지만 도지가 하는 일이 정말로 제대로 된 일이라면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입장에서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삶의 안위를 위해서 <laughs> 내 나라보다 미국의 앞날을 더 걱정해야 되는 현실이 좀 웃기기도 한데 아무튼 그렇고, 그 밖의 내용들을 뒤죽박죽 정리를 해봤는데요. 신규 모델이 6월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 6월 텍사스 로보택시는 계획대로 진행 중입니다. 무감독 자율주행 모델 Y로 20대 정도로 조심스럽게 텍사스 오스틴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로보택시는 사이버캡을 포함한 모든 테슬라 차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든 도시에서 서비스가 가능하지만 규제가 문제고, 웨이모랑 비교를 하는 질문에 웃음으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핵심은 대량 생산과 비용인데 웨이모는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고 현재 자율주행에서 테슬라와 경쟁할 기업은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뛰어난 AI 기술을 갖고도 왜 라이다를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지 뭐 그런 식으로 뉘앙스를 풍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2025년 말에 기가팩토리에 옵티머스가 투입된다고 하고요. 옵티머스 생산 증가량은 역사상 어떤 상품보다 빠를 것이고 연간 100만 대 수준의 생산량이 5년 안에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소식 중에 하나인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에서 상당한 성과를 이뤘고 5월부터 도지에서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테슬라에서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미래는 자율주행 차량과 휴머노이드 로봇에 달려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의 다음 5개 회사보다 더 가치 있는 회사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자율주행이 재무적으로 의미 있는 영향을 주는 시점은 2026년 중반이 될 거고 이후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관세 관련해서는 관세의 영향을 받지만 가장 영향을 적게 받는 자동차 회사는 테슬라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관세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지만 최종 선택은 대통령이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력회사들이 메가팩의 유용성을 깨닫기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했고 규모가 테라와트시 단위로 증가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는 지속가능한 번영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찾아본 바로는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걸림돌이었던 규제가 완화될 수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간만에 이렇게 불을 뿜으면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그 밖에도 트럼프가 한 발 물러났다는 분위기의 기사가 나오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안심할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번 주만 봤을 때는 거짓말처럼 시장 분위기가 바뀌고 월요일만 빼고 모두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3대 지수가 다우, 나스닥, S&P 500이 모두 지난주보다 상승을 했고요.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20% 넘게 하락했던 S&P 500 기준으로는 이제 S&P 500이 마이너스 10% 정도 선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heatmap을 일주일로 보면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섹터들이 절망적이었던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정말 이 하락장이 끝이라면, 이대로만 가준다면 이라는 기대를 하게 해주는 모습이고요. 빅스 지수도 극도의 공포에서 공포 단계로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계속 빅스 지수도 이렇게 기록을 해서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 정말 하락장은 끝인지, 더 이상 현금도 없는데 왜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건지, 도대체 어떻게 <laughs> 돼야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것인지, 왜 이런 변태 같은 투자 마인드를 갖게 됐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주관적인 한 주의 시황 정리를 마무리하고 스크랩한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테슬라 실적 곤두박질 치자 머스크 5월의 컴백, 이런 식으로 기사 제목을 뽑았는데 테슬라 실적에 관한 기사인데 글쎄요, 한국경제신문의 현대차 <laughs> 지분이 커서인지 모르겠는데 미국인 절반이 테슬라의 비호감이라고 하고 자동차 매출이 20% 줄었다고 하는데 신형 모델 Y 주니퍼가 이유라는 내용이 들어있긴 한데 자세히 안 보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테슬라에 대해서 부정적인 느낌이 드는데 제가 테슬람이라 그런가? 아무튼 그렇고요. 다음은 상하이 모터쇼 개막, CATL 신형 배터리 5분 충전으로 520km를 달릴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중국에서는 얼마 전에 BYD도 그렇고 자율주행 이런 거보다 배터리 충전 시간을 강조하는 분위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다음으로 경기 침체 우려에 주목받는 미국 짠물 소비주라는 기사인데요. 저도 자세히 읽어보진 않았지만 이런 시기에 주가가 상승한 미국의 중저가 유통주에 대한 기사라서 공부 차원에서 스크랩을 해놨습니다. 5개의 기업이 나와 있던데 당연히 제가 모르는 기업들이고요.
마지막으로 머스크의 날개 달아주는 트럼프, 자율주행 규제 손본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규제 완화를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정치질을 한 목적이 정말로 이것이었다면 그동안 온갖 더러운 꼴을 다 겪었고 손해를 본 게 많지만 앞으로 가져올 수없이 많은 이득을 생각한다면 정말 뽕을 뽑고도 남는 훌륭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기사들이 있었을 테지만 제가 눈에 띄는 기사는 별로 없어서 기사 스크랩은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계좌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인 계좌는 지난주보다 수익률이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9만 달러를 넘었고 이더리움도 상승을 했습니다. 추가로 제가 빗썸 이벤트로 받았던 5만원으로 도지코인을 샀다가 반토막이 났는데 이렇게 업비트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지금 요 계좌에서는 세 종류의 코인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요 계좌에서는이 아니라 코인은 요거밖에 없어요. 돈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오르니까 코인도 반등을 하는 것 같은데 소액이라도 마이너스 상태인 이더리움을 물타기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상황입니다. 저의 포트폴리오를 그림으로 보면 크게 눈에 들어오진 않지만 테슬라가 반등을 하면서 테슬라 레버리지 종목들의 비중이 조금씩 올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메인 계좌는 지난주 수익률이 59%였는데 무려 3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요새 제가 계속 SOXL과 테슬라 위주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현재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가장 큰 게 아이온큐인데요. 아이온큐의 주가가 지난주보다 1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이유도 큰데요. 이렇게 또 새로운 계약 소식이 나왔는데 2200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업무 협약이 아니라 계약을 했어요. 아이온큐가 세계 최초로 양자 컴퓨팅, 양자 네트워킹 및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상업적으로 제공하는 세계 최초의 유틸리티 회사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 때문인지 몰라도 아이온큐가 잠시 거래 정지가 되기도 했대요. 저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터 1등 기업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하게 되고, 확실한 건 현재 기준에서 아이온큐처럼 성과를 내는 양자 컴퓨터 기업은 없다는 건데 과연 앞으로도 이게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일단 올해 64AQ 이게 이상 없이 나와준다면 큰 문제가 없고 주가 상승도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일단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현금으로 투슬라 TSLL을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팔란티어를 100달러 밑에서 사고 싶다는 생각을 늘 하는데 돈은 없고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고민을 하다가 결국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 얼마 전 80달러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으나 SOXL과 테슬라에 집중하느라 매수를 못했는데 일단 이렇게라도 보유를 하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팔란티어는 이제 민간기업 관련해서도 많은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거를 안 쓰면 뒤처질 수 있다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유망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관심 갖고 있던 분야가 있었는데 과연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된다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게 될 분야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결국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걸 챙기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유전자 편집 관련해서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라는 회사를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개별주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구경만 하던 ARKG도 한 주 매수해서 직접 계좌에 두고 지켜보려고 합니다. 이런 회사들이 주요 종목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검색을 해보면은 왜 똥을 사요? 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ARKG는 3배 레버리지를 대하는 방법으로 투자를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물려있는 SOXL의 폭락을 극복하는 과정을 있는 그대로 날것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난주 수익률이 마이너스 53%였는데 마이너스 37%까지 올라왔고요. 계속 평단 아래에서는 매수를 할 겁니다. 그리고 매주 한 주씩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씨, 또 까먹었어요. <laughs> 또 까먹어갖고 근데 이게 이제 주가가 오르니까 이거를 한 주씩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은데 일단 20달러 아래에서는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두 주 매수를 할게요. 다음은 극악의 레버리지 투자 삼슬라인데요. 지난주 수익률이 마이너스 22%였는데 금요일에 30% 넘게 올라주면서 단숨에 양전을 했습니다. 역시 물타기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놓은 효과고 하락장이 오기 전에 평균 단가가 12달러대였는데 이렇게 물타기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도 계좌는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골라내는 게 쉽지 않지만 앞으로 오를 종목이라면 쌀 때 사서 평균 단가를 낮춰놔야 되는 건 개별주나 레버리지나 마찬가지 같습니다. 이렇게 평균 단가를 낮춘다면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더라도 1배수가 전고점을 회복한 상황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현재 삼슬라 평균 단가는 내려갔고 수량은 2배 이상 늘어나 있는 상태라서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레버리지 종목들의 장기 투자를 하면서 날아간 수익이 제가 몇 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보다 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롱도 당하고 그런 상황인데, 이번에는 기필코 수확을 해보겠다는 의지로 수량을 모은 나무증권 계좌도 지난주 수익률이 삼슬라 기준으로 마이너스 50%였는데 마이너스 23%까지 올라왔습니다. 과연 쇼타임의 시작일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미래 전망을 밝게 보고 지금 사도 늦지 않다고 생각해서 테슬라 전용으로 만든 계좌 수익률이 지난주 마이너스 39%였는데 이렇게 회복이 됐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TSLL을 추가 매수함으로써 평균 단가가 14달러였는데 13.5달러로 내려갔습니다. 자율주행 시대를 기다리면서 즐겁게 수량을 늘려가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반드시 해야 하는 투자지만 공부를 안 해도 되는 투자의 예로 보여드리는 연금저축계좌도 지난주 수익률이 1.9%였는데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유튜브 수익이 다음 달에 들어오는데 그때까지 요게 파랑색으로 되어 있어야 할 텐데 빨강색으로 바뀌면 안 되는데 라는 배부른 걱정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하락장이 끝난 건지 다시 내려갈지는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설레발일 수 있지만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가장 저를 불안하게 했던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경제 전문 유튜버는 대공황 시절 그래프를 보여주면서 그때와 지금의 상황이 너무나도 똑같다 이러면서 조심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그래프 따위가 미래를 알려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런 시기에 공포를 조장하는 컨텐츠는 조회수를 뽑아먹기가 아주 좋은 소재입니다. 부정론을 따르는 사람들 덕분에 컨텐츠 제작자는 이득을 보게 되겠죠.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이 달라져 있는 상황에서 그래프나 차트 모양이 같다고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고 이야기하는 건 너무 웃긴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정말 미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 올라가면 즐기면 되고, 진짜로 대공황이 온다. 그렇게 되면 그 상황에 맞춰서 잘 살아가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 될 거야 하면서 포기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현명한 게 아닐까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이번 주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할 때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